지식과 감성, 약간의 넋두리까지 공존하는 본격 일방향적 수다의 장, 뭉땅 다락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뭉땅 다락방의 주인장 순무입니다. 장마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창 밖을 보지 않아도 느껴지는 습기가 있죠. 여러분들도 느껴보신 적 있으실까요? 저는 흐린 날 유독 침대에서 벗어나는 걸 힘들어합니다. 몸이 꼭 젖은 수건이 된 것 마냥 축축 늘어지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지 흐리고 비가 오는 날은 아침부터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 맑은 하늘을 몹시 그리워하게 됩니다. 그래도 흐린 날보다 비가 오는 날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비가 창문과 맞닿아 내는 소리가 꽤 기분 좋게 들리더라고요. 늦은 밤 지인의 집에서 함께 비가 내리는 풍경을 감상한 적이 있습니다. 주택가의 고요함, 가로등의 불빛, 규칙적으로 쏟아지는 빗방울의 모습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긴 시간 동안 말없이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전까지는 비가 내리는 날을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싫어했던 것은 비가 아니라 비가 많이 내리는 날의 외출이었습니다. 옷이 다 젖고 물이 뚝뚝 떨어지는 우산을 들고 대중교통을 타는 일이 싫었던 거였습니다. 싫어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찾아보는 일, 이를 자주 놓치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지인의 집에 가지 않았다면, 그날 비가 내리지 않았다면, 일찍 잠에 들었다면 저는 아직까지도 몰랐을 겁니다. 나는 비가 내리는 풍경을 감상하는 걸 좋아한다는 것을, 비가 사물에 부딪혀 내는 소리를 듣고 싶어 한다는 것을요. 여러분은 장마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흐린 날, 비가 내리는 날에 나는 어땠는지, 그 속에서 나는 무엇이 좋았고 싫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뭉땅다락방의 주제는 영화 너와 나입니다. 2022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첫 개봉한 후 2023년 10월 25일에 정식 개봉을 했죠. 저는 시간이 꽤 흐른 뒤인 2024년 5월에 처음 이 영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영화 자체는 개봉을 할 때도 알고 있었습니다. 봐야지 봐야지 하며 미루다 보니 기약이 없어졌습니다. 저는 영화를 보고 난 뒤 후회를 했습니다. 이걸 왜 이렇게 늦게 봤을까 하는 생각으로 말입니다. 그만큼 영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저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오늘은 이 영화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어떤 느낌을 주었는지, 영화에 쓰인 여러 장치들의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영화는 학교 운동장을 비추며 시작됩니다. 창을 통해 자유롭게 뛰놀고 있는 학생들을 꽤 오랜 시간 동안 비춥니다. 화면은 주인공인 세미에게로 전환됩니다. 책상에 엎드려 잠을 자다가 일어난 세미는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불길한 꿈을 꾼 거였죠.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좋아하는 친구인 하은이 등장하는 꿈이었습니다. 세미는 담임 선생님께 조퇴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선생님은 거절하죠. 세미는 시무룩해 있다가 결국 무단으로 학교를 빠져나갑니다. 세미가 향한 곳은 하은이 있는 병원이었습니다. 하은은 발을 다쳐 입원해 있는 상태였습니다. 병실에 하은은 없고 빈 침대만 놓여 있었죠. 세미는 하은의 가방에 자신과 커플인 앵무새 키링을 달다가 수첩을 하나 보게 됩니다. 하은의 낙서 같은 말들이 어지럽게 적혀 있었어요. 세미의 눈에 띈 한 문장. 훈바바한테 키스하고 싶다. 이 문장을 세미는 오랫동안 바라봅니다. 병원 밖 벤치에 누워있는 하은을 세미는 발견합니다. 자고 있는 모습을 몰래 핸드폰으로 촬영하며 좋아하죠. 곧이어 잠에서 깬 하은은 세미와 투닥거리기 바쁩니다. 세미는 하은에게 말합니다. 내일 수학여행을 같이 가자고. 지금이라도 신청하자고. 하은은 발을 다쳤는데 어떻게 가냐고 코웃음을 칩니다. 세미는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은은 승낙합니다. 수학여행 경비를 마련하기 위해 세미와 하은은 하은의 오래된 캠코더를 팔기로 합니다. 캠코더를 팔기 위한 두 사람의 고군분투가 시작됐습니다.
집 어딘가에 숨어있는 캠코더를 찾고 중고거래 사이트에 글을 올리고 알람을 기다리며 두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내죠. 그 과정에서 세미는 내내 머릿속에 한 가지의 물음을 품고 있었어요. 훈바바가 누구지? 세미에게는 하은의 낙서 같은 그 말이 호수에 던져진 커다란 돌과 같았습니다. 세미는 하은을 좋아하고 있었으니까요. 몇 번 하은에게 질문을 할 타이밍을 찾아봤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은 점점 커졌고 결국 세미와 하은은 여러 이유로 크게 다투고 맙니다. 그렇게 잠시 둘은 서로에게서 떨어지죠. 복잡한 감정을 가진 채로요. 세미는 하은이와 헤어진 뒤 하교하는 반 친구들을 만납니다. 내일이 수학여행이니 시내에서 쇼핑도 하고 노래방도 가며 친구들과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내내 세미의 표정은 좋지 않았습니다. 하은이 누군가를 좋아하는지 신경이 쓰이고 수학여행도 함께 가지 못할 것 같아 침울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다 하은의 소꿉친구 다혜에게 연락이 옵니다. 하은이 연락을 받지 않는다고 혹시 같이 있었냐고 말이에요. 세미는 불길해졌습니다. 다투기 직전 나눴던 대화를 상기하죠. 중고나라에 올린 게시글을 보고 사고 싶다고 연락이 온 구매자와 만나기로 한 장소, 시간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세미와 하은의 다른 친구들과 함께 그 구매자를 만나러 갑니다. 그곳에서 세미는 감정이 폭발합니다. 그 구매자는 하은이 세미와 만나기로 한 날 약속을 깨고 하은이 만나러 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구매자는 하은과 SNS 친구였고 만난 뒤로 하은과 연락이 되지 않아 걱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중고나라 게시글 작성자가 하은임을 알고 사겠다는 댓글을 단 거였습니다. 세미는 자신과의 약속을 깼던 하은이, 다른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은 하은이 미워졌습니다. 세미는 구매자에게 화를 내고 만류하는 친구들을 뿌리치며 자리를 떠납니다. 자리를 벗어난 세미는 학교로 돌아갑니다. 자신의 가방을 가지러 간 거였죠. 가방 안에는 하은을 좋아하는 마음을 꾹꾹 담은 편지가 있었습니다. 신경질적으로 편지를 구긴 세미는 가방을 챙기고 교실을 나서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강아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창밖을 보니 아까 하은과 함께 보았던 강아지가 운동장에 있었습니다. 강아지를 찾고 있다는 전단지 속의 아이였습니다.
세미는 놀란 마음에 운동장에 가려고 뒤를 돌았습니다. 그 자리에는 하은이 서 있었습니다. 하은은 캠코더를 사겠다는 다른 구매자를 구하다가 핸드폰이 꺼져 학교 동아리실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잠들었다고 말하죠. 세미는 얘기를 들으면서도 밖에 있는 강아지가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운동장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은은 영문도 모른 채 세미를 뒤쫓아가죠. 강아지는 어느 허름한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주위에 철조망이 있어 사람은 쉽게 들어갈 수 없는 구조였습니다. 세미는 하은의 도움을 받아 철조망을 넘고 강아지가 들어간 건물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강아지와 비슷하게 생긴 다른 강아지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세미는 사진을 찍어놓은 전단지의 전화번호로 연락합니다. 곧이어 강아지의 주인이 나타나죠. 애타게 자신의 강아지를 부르다가 마침내 강아지는 주인의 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세미는 하은을 불러세웁니다. 그리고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하죠. 자신이 오늘 꿨던 꿈과 하은에게 가진 감정, 그리고 솔직한 자신의 마음을요. 하은은 세미의 말을 들으며 참았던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런 하은이를 세미는 꼭 안아주었습니다. 괜찮다고, 다 괜찮다고 말하면서요. 그리고 하은은 자신의 마음을 세미에게 자기만의 방식으로 전합니다. 세미는 꿈 같았던 하은과의 만남을 뒤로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내일 수학여행을 준비하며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죠. 자신의 반려동물, 앵무새 조이에게 인사를 합니다. 사랑한다고. 세미는 조이에게 끊임없이 조곤조곤한 목소리로 사랑을 말합니다. 세미의 목소리는 곧 여러 사람의 목소리로 바뀌어 사랑한다는 말을 반복하면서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2부에서 다루기 위해 많은 부분을 생략했습니다. 세미의 꿈이 무엇이었는지, 강아지의 정체는 무엇인지, 하은과 세미의 감정선과 같은 것들이 없어서 줄거리 자체가 잘 와닿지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하는 내용들은 영화를 직접 관람하시면서 느끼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영화를 보셨던 분들 혹은 보지 않으신 분들도 이 영화의 소재가 무엇인지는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잊을 수 없는 그날, 세월호 참사를 담고 있죠. 저 또한 이 부분을 인지하고 감상했습니다. 신기했던 점은 만약 세월호 참사와 관련이 있다는 걸 모르고 이 영화를 보았다면 눈치를 채지 못할 수도 있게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영화는 직접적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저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큰 상처에 거친 소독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얼마나 아프고 쓰라릴까요? 반대로 작은 면봉으로 조금씩 상처를 만진다면 아픔은 존재할지라도 참을 수 있는 정도일 것입니다. 저는 이 영화가 꼭 후자 같았습니다. 우리의 마음 한구석에 자리하고 있는 아픔을 조심스럽게 그러나 확실하게 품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세미의 대사와 나레이션이 꼭 우리에게 하는 말 같았습니다. 많이 힘들었을 거란다고, 내가 너가 되면서 그 아픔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다고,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이 영화는 우리에게 이런 위로를 건네주고 싶었던 겁니다. 감독의 세심한 연출과 배우들의 내밀한 감정선이 참 아름답게 조화를 이룬 영화였습니다. 네, 1부에선 영화의 대략적인 줄거리와 저의 짧은 감상평을 나눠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공감이 가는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청취자분들의 의견을 작성해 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2부에서는 영화에 관한 이야기를 더 넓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부턴 영화를 보신 분들이 아마 더 몰입하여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영화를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의 스포일러가 있다는 사실을 감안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하나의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프리즘 오브라는 영화 잡지입니다. 저는 이 영화 잡지를 31호 영화 괴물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2023년에 개봉한 일본 영화 괴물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조만간 팟캐스트의 주제로 가져올 예정이기도 합니다. 너와 나로 돌아가 보자면 이번 프리즘 오브 34호는 영화 너와 나를 다룬 잡지여서 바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괴물을 다뤘던 31호를 정말 재미있게 보기도 했고 아직 내가 모르는 영화의 디테일한 부분을 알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일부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먼저 영화 속에 등장했던 장소들로 시작하겠습니다. 잡지의 가장 첫 챕터이기도 합니다. 노순택 사진 작가님의 사진이 실려 있습니다. 세미와 하은이 강아지를 처음 만나게 된 정자를 기억하시나요? 그곳은 단원구에 있는 원고장 공원이라는 곳입니다.
방과 후 세미가 친구들과 시간을 보냈던 장소는 안산중앙역 로데오 거리. 세미를 비롯한 학교 친구들의 등하굣길은 화랑천과 화랑교였습니다. 즉 영화는 장면의 많은 부분이 실제 안산시 단원고에서 촬영되었다는 점을 알 수 있죠. 잡지에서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얼마나 생생한 것이 사라졌는지 보여주고 싶었다는 조현철 감독의 말처럼 우리는 2014년 4월 달뜬 얼굴로 교정과 화정천을, 원고장 공원과 안산역 주변을 누볐을 단원고등학교 2학년 학생을 떠올린다. 이 문장을 보고 단원고 내 장소에서 찍은 장면들은 대부분 많은 학생들이 생기 있게 움직이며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장면들이었다는 것을 떠올렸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역설법처럼 느껴졌습니다. 생생함을 보여주며 참사의 슬픔과 애도의 마음을 극대화하는 것. 우리가 잃어버린 생기를 다시 한번 느끼게끔 해주는 감독의 의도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박소연 연구자의 글입니다. 제목은 뿌옇게 그리고 푸르게 죽은 존재를 불러내기입니다. 이 글에서는 영화에서 사용된 빛을 얘기합니다. 영화 너와 나에서는 빛의 양이 매우 과잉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영화는 러닝타임 내내 뿌연 상태를 유지합니다. 잡지에 따르면 이렇게 번진 듯한 빛은 렌즈에 부착한 black Pro-Mist 필터로 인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 필터로 너와 나에 등장하는 여러 피사체는 빛을 거쳐 흐리고 모호하게 보이죠. 조현철과 촬영감독 DQM, 정다운은 너와 나의 제작 과정에서 빛을 매우 중요시했다고 밝힙니다. 빛은 모든 존재를 살아있게 만드는 원동력으로서 기능하죠. 이렇게 빛의 양과 질감을 통해 뿌옇게 진행되는 영화는 마치 꿈속인 것처럼 보여지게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영화는 하은의 꿈이었죠. 세미를 그리워하는 감정이 가득 담긴 세미가 빛을 받아 충분히 아름답게 나오는 꿈이었습니다. 박소연 연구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와 나의 시간은 세미가 죽었다는 현실을 밀어냄과 동시에 꿈을 통해 세미를 살리는 데 할애되고 있다는 점을 깨닫게 된다. 쏟아지는 빛 속에서 등장하는 세미는 하은, 생존자, 다른 한편으로는 감독의 꿈속에서 가장 생생하게 살아있다. 나아가 이 영화의 몽환성은 꿈이라는 매개를 드러내는 일을 넘어 영화 외부의 참혹함과 죽은 자들 사이에서 머뭇거리는 우리의 시선으로 대치된다. 끔찍한 현실에 질끈 눈을 감고 싶다가도 상실한 자를 기어이 보아야 하겠다는 하은, 생존자, 감독, 그리고 관객의 양가적인 시선 말이다.
영화를 보다 보면 세미의 죽음을 예고하는 장치는 자주 등장합니다. 가령 세미가 꾼 불길한 꿈에서 죽은 채 누워있던 하은이 곧 세미의 얼굴로 바뀌는 장면이나 세미가 하은이의 집 앞에서 헤어진 후 세미가 사라진 그 뒤로 근조화환이 세미와 같은 방향으로 가는 장면이 있죠. 그럼으로써 슬픔은 극대화됩니다. 분명 세미는 우리의 눈앞에 살아있는데 영화는 관객에게 불안을 심어주고 기어코 그 불안을 마주하게 만들죠. 하지만 그 방법이 폭력적이진 않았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아주 세심하고 정교하게 관객의 불안과 아픔을 다루죠. 저는 이런 애도의 방식이 만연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의 슬픔을 알고 있고 그 슬픔에 가닿고 싶은 마음을 조심스럽게 꺼내 보이는 것, 그리고 천천히 포옹하며 괜찮다고 속삭여주는 것. 이런 애도가 곁에 있다면 우리는 상실의 순간을 잘 견뎌낼 수 있지 않을까요? 프리즘 오브 34호는 이 외에도 좋은 글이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팟캐스트를 듣고 난 뒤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구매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영화 너와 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잡지를 통해 다시 한번 영화 속으로 깊이 빠지실 수 있을 겁니다. 2부의 마무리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을 말하고자 합니다. 영화를 처음 봤을 때 이 장면에서 많은 눈물을 흘렸고 또 가장 기억에 남기도 했습니다. 영화의 마지막 부분, 하은과 세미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헤어지는 장면이죠. 세미와 하은은 서로 헤어지기 아쉬운 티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늦었고 세미는 내일 일찍 일어나야 했습니다. 세미가 기어코 하은에게 인사를 하고 뒤를 돌아가는 순간 하은은 세미를 불러 멈춰 세웁니다. 세미는 하은의 부름을 듣고 뒤를 돌아보죠. 그 순간 환한 달빛이 세미의 얼굴에 드리웁니다. 하은을 바라보는 눈과 숨길 수 없는 미소, 저절로 올라가는 입꼬리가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정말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이 영화에서 가장 슬펐던 것 같습니다. 하은에게 있어서 세미의 마지막은 그렇게 아름답고도 아름다운 얼굴이었습니다. 이후 혼자 남게 된 하은의 모습이, 세미와 함께 탔던 버스에 홀로 있는 하은의 모습이, 세미의 자리에 앉아있는 하은의 모습이 겹쳐지면서 크나큰 크기의 슬픔이 순식간에 밀려왔습니다. 이 감정은 세월호 참사 유족분들의 감정과 감히 비슷했을까요? 소중한 이를 상실하게 된 이의 마음이 이렇게 아리고 아팠던 걸까요?
오늘은 영화 너와 나의 주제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좋아하는 영화가 많지만 저는 녹음이 푸르른 5월과 6월에 유독 이 영화가 생각이 납니다. 가장 생명이 활기찬 시기에 저는 빛을 잃은 생명들이 떠오릅니다. 진정한 애도의 정의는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애도는 잊지 않는 것입니다. 자주는 아니더라도 가끔씩 우리가 함께할 수 있었던 세상을 그리워하며 마음속으로나마 안부를 묻는 일, 그리고 꿈에서라도 만나 마음을 전하는 일. 충분한 애도가 곧 아픔을 치유하리라 믿습니다. 2014년 4월 16일을 기억하며 마치겠습니다. 뭉땅 다락방의 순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식과 감성, 약간의 넋두리까지 공존하는 본격 일방향적 수다의 장, 뭉땅 다락방입니다.